안녕하세요. 한 주간 전 세계에서 주목받은 키워드를 쏙쏙 뽑아 이야기해보는 더 차트 시간이 돌아왔습니다. 이천이십오 년도 인베스팅닷컴 황성아 사이트 매니저님과 함께 힘차게 달려보겠습니다. 매니저님 어서 오세요. 네, 이천이십오 년 새해가 밝았는데요.
안녕하세요.
올해 이천이십오 년엔 어떤 키워드가 주목받고 있나요?
아, 네, 역시나 원달러 환율이 크게 인기를 얻고 있습니다.
음.
그래서 인베스팅닷컴에서는요, 조회수만 약 오만 뷰를 기록했는데요.
네. 음.
근데 저희가 지난 몇 주 동안 계속 원달러의 이야기를 하다 보니까, 네, 이제는 좀 내려놓고 저희가, 어, 글로벌 경제 전망에 대해서 살펴보려고 합니다.
많이 했잖아요. 네. 네, 좋습니다.
네.
최근에는 환율 부진 때문에 국내 성장률이 희박해 보이는데요. 올해 글로벌 경제는 어떨까요?
네, 세계 경제는 점진적인 회복세를 보일 것으로 예상이 되는데요.
음, 네.
아이엠에프와 세계은행 예측에 따르면 이천이십오 년에는 글로벌 지디피 성장률이 약 삼 퍼센트에 이를 것으로 보입니다.
음, 그럼 이천이십오 년 글로벌 경제가 직면할 주요 도전 과제는 무엇이 있을까요?
네, 인플레이션, 공급망 문제, 지정학적 긴장 등이 글로벌 경제에 큰 영향을 미칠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네, 여러 가지 변수가 작용할 걸로 보이는데 그렇다면 우리나라 경제는 어떨까요? 가장 중요한 문제잖아요.
네, 맞습니다. 한국개발연구원에 따르면 이천이십오 년 한국 경제 성장률과 소비자 물가 상승률은 각각 이 퍼센트로 예상이 되었습니다.
네.
내년에 내수가 일부 회복하겠지만 수출의 경우 어려움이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음.
트럼프 행정부 관세 인상이 이천이십육 년에 시행될 것으로 보이지만 정, 정책의 불확실성으로 전 세계 기업이 투자를 줄이면서 수출을 제약할 것으로 보입니다.
네. 음. 네.
아, 만약 미국 관세 인상이 더 빠르게 진행이 되면 이 같은 성장률도 달성하지 못할 수가 있는데요. 어, 한국은 경제 전망을 둘러싼 불확실성이 높은 상황이고 경기 하락으로 이어질 수 있는 하방 리스크가 더 높은 편입니다.
네, 그럼 이천이십오 년에는 국내 소비자 물가 상승률과 기준금리는 어떻게 예상하고 계시나요?
네, 한국 소비자 물가 상승률은 이 퍼센트로 예상이 되고요.
네.
기준금리는 이 점 칠오 퍼센트로 유지될 것으로 보입니다.
음, 네, 그렇군요. 올해 국내 건설 경기도 궁금합니다. 건설 경기는 어떤 방향으로 나아갈 걸로 보시나요?
네, 대한건설정책연구원에 따르면 이천이십오 년 건설 경기는 하반기에 소폭 회복될 것으로 예상이 되고요.
음.
정부의 인프라 투자와 민간 부문 회복이 중요한 역할을 할 것 같습니다.
네, 올해 한국의 외환 시장은 또 어떤 변화를 겪을지 궁금합니다.
네, 외환시장의 변동성은 글로벌 경제 상황에 따라 달라질 것으로 보이는데요.
음.
이천이십오 년 외환시장의 대외적 주요 요인은 미국 연준의 통화정책과 트럼프 행정부의 통상정책입니다.
음.
대외적 요인들이 달러 강세를 부추기는 가운데 대내적으로 탄핵 정국 등 정치, 경제적 불확실성이 있어서 원화의 강세를 지지할 요인이 부재한 것으로 파악이 되고 있습니다.
음.
이에 따라 업계 관계자들은 원달러 환율이 천사백 원 위를 유지할 것으로 내다보고 있습니다.
네, 올해에는 어떤 산업이 주목받을 것으로 예상되는지 이유와 함께 설명 부탁드립니다.
네, 기술 혁신과 지속 가능성이 중요한 키워드가 될 거고요.
네.
어, 인공지능과 친환경 기술이 경제 성장에 기여할 것으로 보입니다.
네, 역시 올해도 에이아이와 친환경 기술이 주목받겠다라고 보시고 있, 있는데요.
네, 매니저님, 올해 이제 새해를 맞이하면서 이 세월이 정말 빠르게 지나간다고 제가 느끼고 있거든요. 매니저님도 빠르신가요?
아, 그럼요. <laughs> 그럼요.
네, 빠르시죠.
네.
근데 요즘 어린 친구들은 이거를 여러분 아시나요? 이 제스처를 모른다고 합니다.
어머, 어머.
네, 매니저님 <laughs> 뭔지 아시죠?
<laughs> 아, 네, 네.
네.
<laughs> 맞아요. 아, 요즘 친구들은 요런 스마트폰을 많이, 어, 네, 요렇게 잡는다고 얘기를 하는데, 아, 요렇게인가요?
어, 그쵸. 요렇게 하죠. 음. 네. <laughs>
<laughs> 어, 그렇게 한다고 하는데, 전화기 이야기가 나와서 그런데, 진 기자님은 테이프 혹시 아세요?
아, 그럼요. 저도 테이프 세대거든요. 어렸을 때 테이프 종종 보면서 자랐습니다.
아, 네. 그럼 넷플릭스 시초가 디비디 대여 서비스인 거 알고 계셨나요?
헉, 아니요, 그거는 몰랐는데요. 네, 근데 오티티라서 당연히 콘텐츠 사업으로 시작을 한 줄 알았는데 아닌가 봐요.
네, 천구백구십칠 년에 설립된 넷플릭스는 초기에는 디비디 대여 서비스로 시작을 했습니다.
어, 그렇군요.
네, <laughs> 설립 당시 가장 큰 비디오 대여 체인이었던 블록버스터는 비디오 대여점 분야에서 압도적인 강자였는데요.
네.
미국 전역에 사천오백 개가 넘는 체인점을 거느렸으니까요.
음.
하지만 정해진 날짜 안에 반납을 하지 않을 경우 소비자가 내야 할 연체료 제도와 비디오 테이프 부피 및 무게로 인해 소비자들의 마음속에는 불만이 쌓여갔습니다.
음.
이때 넷플릭스는 디비디를 고객에게 우편으로 배달해주는 방식의 서비스를 개발을 했고 월 정액제 서비스를 실시했습니다.
네. 음.
매달 일정 금액만 내면 연체료 없이 디비디를 무제한으로 대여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오, 그런 과정이 있었네요. 그럼 이 넷플릭스는 언제 어떻게 스트리밍 서비스로 전환이 된 건가요?
네, 이천삼 년에 첫 흑자를 내고 이익과 손실을 오가며 수익은 정체 상태였는데요.
음.
그러다 넷플릭스의 두 창업자 눈에 유튜브가 들어왔고 이천칠 년부터 스트리밍 서비스를 시작하며 콘텐츠 제작과 라이센스 확보에 더 많은 노력을 기울였습니다.
음. 네.
또 시청자들에게 편리한 시청 환경을 제공함으로써 빠르게 시장 점유율을 확대할 수 있었습니다.
네. 이 넷플릭스 이야기가 나와서 그런데요. 지난해 십이월 이십육일에 오징어 게임 시즌 투가 공개가 또 됐잖아요.
네, 네.
혹시 보셨나요?
저는 이미 정주행했습니다.
아, 역시.
<laughs> 네, 외신에서는 기대보다 별로였다는 혹평이 있었지만 저는 굉장히 재미있게 봤습니다.
<laughs> 음. 네, 어, 여러 가지 말이 있더라고요. 호평과 혹평이 갈렸지만 이 넷플릭스 십이월 넷째 주 이십삼일에서 이십구일까지 이 오징어 게임 시즌 투 시청 시간이 무려 사억 팔천칠백육십만 시간으로 집계가 됐더라고요. 또 구십삼 개국에서 일 위를 차지할 정도로 전 세계에서 열띤 반응을 또 보이고 있는데요. 근데 이 오징어 게임 시즌 투가 나온 이후에는 인베스팅닷컴 유저들의 반응은 어땠나요?
네, 생각보다 검색하시는 분이 많지 않았어요.
아,
지난, 지난 일주일간 넷플릭스의 검색량은 천 뷰에 그쳤습니다.
음.
주가를 살펴보면 지난해 넷플릭스의 주가는 팔십 퍼센트 넘게 상승했는데요.
오.
다양한 오리지널 시리즈들이 나오고 있지만 그 인기는 조금씩 시들해지고 있는 것 같습니다.
어, 네, 인베스팅닷컴에서는 의외의 반응을 좀 보이고 있는데요. 이천이십오 년 넷플릭스 기대작이죠. 오징어 게임 시즌 투에 이어 오징어 게임 시즌 쓰리가 하반기에 또 공개될 예정이고, 기묘한 이야기 시즌 파이브, 웬즈데이 시즌 투 등 여러 콘텐츠가 공개를 또 앞두고 있잖아요. 이천이십오 년 넷플릭스 수익은 어떻게 예상되는지, 그 배경은 무엇인지 궁금합니다.
네, 이천이십오 년까지 넷플릭스의 수익은 사백삼십억에서 사백사십억 달러, 우리 돈으로 약 육십삼 조에서 육십사 조에 이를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오, 네.
특히 광고 기반 저가 요금제가 지속적으로 성장을 하고 있는데요.
음.
이천이십사 년 삼 분기에는 신규 가입자의 오십 퍼센트 이상이 광고를 도입한 국가에서 발생이 됐다고 합니다.
음, 이 치열해진 오티티 시장에서 넷플릭스가 이렇게 승승장구를 하게 된 이유는 무엇인가요?
네, 이천이십이 년 상반기 한때 넷플릭스는 가입자 수가 감소가 되자 아, 광고형 요금제를 도입했습니다.
음.
광고 좀 보고 저렴하게 사용하라 라는 전략인데요.
네.
이 요금제가 도입된 후 이천이십삼 년 구월 기준 넷플릭스의 가입자 세 명 중 한 명이 광고가 포함된 요금제를 선택한 것으로 확인이 되었습니다.
음.
이처럼 광고형 요금제는 넷플릭스의 중요한 수익원으로 자리를 잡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네, 넷플릭스가 단순히 이 구독자뿐만 아니라 광고주들에게도 매력적인 이 플랫폼으로 자리 잡고 있는 것 같은데요. 이천이십오 년 넷플릭스가 직면할 주요 경쟁자는 누군지 또 궁금합니다. 또 그에 대한 대응 전략까지 설명해 주시죠.
네, 애플 티비와 디즈니 플러스 등과의 경쟁이 심화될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음, 네.
애플 티비는 오리지널 콘텐츠를 제공한 서비스를, 디즈니 플러스는 디즈니와 마블 스타워즈 등 계열사의 방대한 작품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네.
따라서 넷플릭스는 독창적인 오리지널 콘텐츠 제작이 중요한 전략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
네, 역시 애플 티비와 디즈니 플러스 등 다양한 오티티들과의 경쟁이 올해 또 넷플릭스의 과제가 될 것으로 보입니다. 넷플릭스는 올해까지 어떤 종류의 콘텐츠에 또 집중할 것으로 예상되나요?
네, 넷플릭스는 오리지널 콘텐츠와 지역 맞춤형 콘텐츠에 더욱 집중할 것으로 보이는데요.
음, 네.
이는 글로벌 시장에서의 경쟁력을 높이는 데 기여할 것입니다.
네. 넷플릭스가 또 올해 어떤 기술 혁신을 통해서 사용자들의 경험을 개선할 계획인지도 궁금합니다.
네, 인공지능과 머신러닝을 활용한 개인화된 추천 시스템을 강화하고 저조한 콘텐츠는 과감히 정리하여 스트리밍 품질을 향상시킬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음. 네.
한 예로 흑백 요리사 하면 다들 아실 텐데 흑백 요리사의 성공 역시 에이아이 기반 추천 시스템의 영향이라고 보실 수가 있어요.
어, 맞아요.
그래서 단순 시청 기록을 바탕으로 추천하는 것을 넘어 시청 속도, 유사한 취향을 가진 사용자의 선호도 등 다양한 요소를 고려하고 있습니다.
어. 네. 음.
또 에이아이가 생성한 썸네일을 통해 사용자 관심을 유도하는 등 세밀한 전략을 구사하고 있습니다.
네. 네, 넷플릭스가 올해 이런 기술 혁신을 통해서 사용자 경험도 개선하고 다양한 시청자층을 끌어모을 것으로 보입니다. 네, 오늘도 유익한 이야기 고맙습니다.
네, 이천이십오 년은 푸른뱀의 해입니다. 이 푸른뱀은 다산, 재탄생, 그리고 치유라는 뜻을 상징하고 있는데요. 이천이십사 년은 한국에게 참 다사다난한 해였죠. 많은 시청자분들께서도 아픔과 상처를 지금은 좀 갖고 계실 것 같은데요. 부디 이천이십오 년 새해에는 푸른뱀의 상징처럼 우리 모두의 아픔과 상처가 치유되고 하루빨리 사회 안정이 오길 소망합니다. 네, 이천이십사 년에도 정말 고생 많으셨습니다. 시청자분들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요. 저희는 다음 주에도 새로운 키워드로 함께 돌아오겠습니다. 네, 그럼 만관부 감사합니다.
만사부 감사합니다.